독도급 대형 수송함 3번함 백령도함을 건조하는 사업이 곧 착수될 전망이다. 2010년 천안함 피격과 연평도 포격 사건으로 이명박 정부가 보류했던 대양해군도 다시 전면에 나설 것으로 보인다. 27일 복수의 정부와 군 소식통에 따르면 국방부와 군 당국은 최근 독도급 대형 수송함 3번함 건조 사업에 대한 검토를 시작했다. 한 소식통은 해군에서 지난 3월 검토에 들어갔다며 다음 달 합동참모본부에 공식 요청을 보낼 계획이라고 말했다. 또 다른 소식통은 지휘부의 의지가 아주 강하다며 긍정적 결과가 나올 것이라고 말했다. 해군은 2005년 독도급 대형 수송함의 1번함인 독도함을 지난 14일 2번함인 마라도함을 각각 진수했다. 해군은 대형 수송함의 한 명을 동남 서해에서 가장 멀리 떨어진 섬 이름을 붙이기로 했기 때문에 3번함은 백령도함이 유력하다. 백령도함은 이중구조 갑판에 3만원 수준이어야 대형 수송함은 해병대 상륙작전뿐만 아니라 재해재난 구조작전 지휘제외 국민철수 국제평화유지 활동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다. 독도급 대형 수송함은 배수량 14,500톤 길이 199m의 폭 30m다. 해외에선 경항공모함으로 분류한다. 그러나 기존의 독도급은 F-35와 같은 수직이 착륙 스텔스 전투기를 운용하는 공간이 부족하다. 군 관계자는 3번함은 1, 2번함과 달리 F-35가 운용 능력을 추가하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다며 전투기 수직이 착륙이 가능 하도록 활주로 갑판을 기존 독도함보다 더 두껍고 강도가 높은 철판으로 보강하고 전투기를 따로 나올 수 있는 이중구조 갑판을 채택할 수 있다고 전했다. 이 관계자에 따르면 독도함 1, 2번함은 전차나 장갑차와 전투기를 한 층에 동시에 넣도록 돼 있어 전투기를 보관할 격납 공간이 부족하다. 그래서 전차 등을 넣는 그 뒤에 간판을 한 층 더 만들어 전투기 격납고로 사용할 가능성이 크다는 것이다. 그럴 경우 백령도함은 3만 톤 수준이 될 것이라는 게 이 관계자의 설명이다. 해군 2함대 사령관을 지낸 김진형 예비역 해군 소장은 같은 급의 배가 세 척이 있어야 한 척을 항상 바다에 올 수 있다며 독도급 세 척은 해양주권과 해상교통로를 지키는데 큰 힘이 될 것이라고 말했다. 3번 함은 원래 노무현 정부 때 건조 계획에 잡혔다. 당시 사정을 잘 아는 소식통은 노무현 정부는 장차 주변국과의 분쟁에서 미군의 지원 없이 독자적으로 싸울 수 있는 대양해군을 건설하기로 계획했다며 이에 따라 독도급 세척 건조가 결정됐다고 설명했다. 그런데 이명박 정부는 천안함 피격과 연평도 포격 사건 이후 북한의 비대칭 전력을 상대하는 게 우선이라고 판단한 뒤 3번함 건조 계획을 취소했다. 문 대통령 남북관계 좋아져도 군사력 필요 강조. 3번함 건조 사업에 힘을 실어준 사람은 문재인 대통령이다.
문 대통령은 지난 11일 청와대에서 열린 국방개혁 2.0 토론회에서 남북관계가 좋아졌다고 하더라도 불특정하고 다양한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선 국방력이 필요하다고 말했다. 문 대통령은 구체적으로 설명하진 않았지만 보통 잠재적 적국이 될 수 있는 주변국이 불특정 위협으로 꼽힌다. 문 대통령은 또 이 자리에서 자주국방과 전시작전 통제권 전환을 위해서라도 군사력 건설이 중요하다고 강조했다. 이에 따라 2019년도 국방예산은 당초 국방부의 목표대로 올해보다 7% 이상 늘어날 가능성이 커졌다. 국방개혁 2.0 토론회에서 일부 참석자들은 남북한 간 긴장이 완화됐기 때문에 국방비를 줄여야 한다고 말했지만 문 대통령이 이런 의견에 수긍하지 않았다고 한다. 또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에 대응하는 새 축체계 관련 무기 도입 사업도 당분간 그대로 진행하기로 했다. 정규군보다 예비군이 더 많은 나라들. 한국과 북한은 휴전선을 사이에 두고 항상 전쟁 도발에 대한 대비를 하고 있는 국가들입니다. 덕분에 상시 활용할 수 있는 정규군은 물론이고 전시 때 동원할 수 있는 예비군들의 숫자도 만만치가 않죠. 때문에 두 나라 모두 예비군 숫자가 정규군을 훨씬 뛰어넘는 수준으로 많아서 전시의 정규군과 함께 동원 자원으로 활용됩니다. 오늘은 이처럼 정규군보다 예비군이 더 많은 나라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료는 2017년 GFP 발표 자료를 바탕으로 1위에서 10위 정도를 살펴보겠습니다. 정규군보다 예비군이 더 많은 나라는 2017년 기준으로 전 세계에서 현재 가장 많은 예비군을 보유하고 있는 나라는 바로 북한입니다. 북한은 정규군 숫자가 94만 명인데 반해 예비군은 550만 명에 달합니다. 약 5배 이상 많은 예비군이 있는 셈이죠. 단 이미 알려져 있는 것과 같이 정규군의 경우도 실제 전투병력의 진지 구축이나 건설 사업 등에 동원되는 병력이 있으므로 모두가 정해 전투력을 갖춘 정규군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따라서 예비군의 경우도 마찬가지로 실제 통계에 잡혀있는 병력이 모두 다 전투원을 뜻하는 것은 아니죠. 두 번째로 예비군이 많은 나라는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대한민국의 정규군 규모는 세계 7위로 약 63만 명 정도입니다. 반면에 예비군은 북한의 연세계 두 번째로 약 520만 명이 전시 상황에서 동원될 수 있는 병력입니다. 참고로 국방부가 밝히고 있는 병력은 2016년 기준으로 정규군의 경우 한국이 62만 5천 명, 북한군은 128만 명이며 예비군은 한국이 310만 명, 북한은 769만 명입니다. GFP에서 밝히고 있는 병력 숫자와는 차이가 좀 있는데요. 정확한 병력 수치는 각국의 국방부가 더 신뢰 있는 통계를 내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만 이런 민감한 사안의 경우 외부로 전달되는 수치 정보를 일부러 적게 혹은 많게 부풀리기도 하므로 어느 정도 선에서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다시 뒤에 부피의 통계로 돌아와서 세 번째로 예비군이 많은 국가는 의외로 베트남입니다. 베트남의 경우는 예비군이 5,004만 명 수준으로 정규군 45만 명의 약 10배 수준이군요. 베트남은 60, 70년대에 있었던 미국과의 베트남 전쟁을 통해서 군사력을 지속적으로 유지시켜왔으며 현재도 중국과의 육로 국경 분쟁, 남중국해 영유권 분쟁 등으로 겉으로는 화해하고 있는 듯 하고 있지만 항상 불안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중입니다. 덕분에 군대를 구성하고 있는 무기들은 공군력을 빼고는 대부분 구식무기들이지만 인적 자원은 상당한 규모를 운영하고 있는 중입니다. 인도도 예비군이 정규군보다 많은 나라 중 하나입니다. 예비군 숫자는 284만 명인데 반해 정규군은 136만 명으로 약 2배 차이가 나네요. 그래도 정규군 규모는 중국, 미국 다음으로 많습니다. 항공모함을 보유하고 있는 몇 안 되는 국가 중 하나로 1971년에 있었던 파키스탄과의 전쟁 이후 꾸준히 군사력을 증강하고 있는 중입니다. 성능이 의심되기는 하지만 자체 생산한 아전이라는 전차를 보유하고 있고 또 지상전에 대비한 다양한 야포의 보병 전력 밀도와 소위 재규어와 나팔 등 국경을 초월한 전세계 전투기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습니다. 러시아의 예비군 숫자도 257만 명으로 정규군 약 80만 명을 훨씬 웃돌고 있습니다. 정규군은 세계 5위 수준입니다. 그 다음으로 대만, 브라질, 중국, 쿠바, 우크라이나 등이 10위권 안에 순서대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145만 명의 예비군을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으며 정규군 규모는 세계 2위인 226만 명입니다. 궁금한 미국의 경우는 예비군이 99만 명이며 정규군은 중국에 이어 두 번째인 1307만 명 수준입니다. 중국과 마찬가지로 정규군이 예비군 숫자보다 훨씬 적지만 그만큼 현재 동원하는 병력들의 퀄리티가 뛰어난 편이고 또 실전 경험이 많은 군대라서 세계 최강이라는 소리를 듣는 것이겠죠. 물론 예비군 숫자가 많다고 해서 전시에 훨씬 유리하다는 보장은 없지만 그래도 동원할 수 있는 가용 자원이 그만큼 후방에서 지원할 수 있다면 전시작전을 세우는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 한국의 예비군은 정규군 못지않은 우수한 자원으로 대한민국의 남자들은 대부분 총을 다룰 줄 안다 는 얘기가 나오게 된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정상 복무를 마치고 제대 후 이어지는 예비군 편성 때문이죠. 예비군 훈련도 예전 같지 않게 실전을 방불케 하는 전술 훈련을 하고 있으며 훈련비 현실화 보상 등에 대한 정부의 지원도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철통같이 나라를 지키는 정규군 못지않게 뛰어난 예비군을 보유하고 있는 한 그 어떤 나라도 대한민국을 넘볼 수는 없을 것입니다. 앞에 내달 F-35 탑재 항모 보유국 선언.
일본의 이즈모급 항모 1번 함인 이즈모가 최근 남중국해와 인도양에서 미군과 연합훈련을 벌이는 등 미일 양국이 중국의 군사굴기에 공동전선을 구축하는 양상이다. 특히 지난 5월 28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아베 신조 일본 총리와 함께 해상자위대 호위함에 승선해 중국을 의식한 메시지를 날렸다. 트럼프 대통령은 요코스카 기지에 미국과 일본 동맹군은 양국의 위대한 협력관계의 오랜 힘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라고 했고, 아베 총리는 가가호가 향후 전투기를 탑재할 수 있도록 개량될 것이라고 화답했다. 트럼프 대통령은 가가호에서 일본이 F-35 전투기를 100대 이상 구매할 것이라고 밝히면서 이번 구매로 일본은 동맹국 가운데 가장 큰 규모의 F-35 함대를 보유할 것이라고도 했다. 항모 결전 벌인 두 나라가 손잡은 이후 미국 대통령이 일본 해상자위대 경항공모함인 가가에 승선한 것은 역사의 아이러니다. 태평양 전쟁 당시 미국과 일본은 세계 전사상 유일하게 항모 결전을 벌인 나라들이다. 일본은 1941년 12월 항로로 하와이 진주만을 기습했다. 당시 동원된 항모 이름도 화가였다. 하지만 1941년 6월 5일 사흘간 펼쳐진 미드웨이 해전에서 나구모 기동함대 소속의 가가는 미 해군 급강하 폭격기들의 공격을 받고 아카기, 소류, 히류 등 다른 항모들과 함께 수장당하고 만다. 이런 치욕의 과거가 언제 있었냐는 듯 요즘 군사대국을 향한 일본의 우길 승천기세는 주변국들을 긴장시킬 만하다. 일본은 2019년 글로벌 파이어파워에서 이미 한국을 앞질렀다. 미국의 군사력 평가 전문기관인 글로벌 파이어파워에 따르면 일본의 올해 군사력은 세계 6위로 지난해 8위에서 두 계단 뛰어올랐다. 한국은 7위 자리를 고수했고 6위였던 영국이 8위로 밀려났다. 한국은 국내 총생산의 2.6%를 군사비에 쓰는 반면 일본은 1% 미만임에도 총액은 한국보다 많다. 그런데도 일본은 1%의 룰조차 깨고 현재 505조 원인 연간 군사비를 2013년까지 70조 원으로 늘리겠다는 입장이다. 이러한 일본이 70년 만에 다시 항모 전력을 보유할 전망이다. 일본 방위성은 오는 8월 F-35 42대 도입을 공식적으로 발표한다. 이는 아베 내각이 사실상 F-35를 탑재한 항모 보유국 선언을 하는 것과 마찬가지다. 아베 내각은 지난해 12월 20일 국가안전보장회의에서 발표한 2019년도 중기 방위력 정비 계획에서 수직이 착륙기 도입을 결정했고, 그날 NSC는 F-35의 도입 숫자를 당초 40대에서 147대로 변경했다.
1407대 가운데 42대를 단거리 이착륙 기능을 가진 전투기로 도입한다는 방침이었는데 수직 이착륙기의 선택지로는 사실상 F-35밖에 없었다. 일본이 미국으로부터 도입하는 F-35는 호위함으로 불리지만 사실상 항공모함인 이즈모급함에 실리게 된다. 이즈모급 이번함인 가가함은 길이 248, 너비 38m, 만재 배수량 27,000톤으로 일본이 보유한 헬기 탑재 호위함 4척 중 하나다. 헬기 14대를 실을 수 있다. 아베 내각은 지난해 가감 등 이즈모급 함을 F-35급 수직 이착륙기를 운용할 수 있는 경항모로 개조하기로 결정하면서 비행갑판에 스키점프대까지 설치했다. 이미 일본은 1998년 13,000 등급 헬기 탑재 수송하고 심의를 건조한 바 있다. 이어 2008년 SH-60JK 대학 헬기를 실을 수 있는 휴가급 헬기 탑재 호위함 휴가와 2세 등 두 척을 건조했고 2013년 함재기를 탑재할 수 있는 이즈모급 경항모를 건조했다.